고해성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고해성사를 전례적 측면에서 설명할 거냐, 교회법 측면에서 설명할 거냐, 교의적 측면에서 설명할 거냐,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례적 측면에서 고해성사를 하나님과 화해하는 그 고해성사를 설명하면은 미사 중에서 저거죠. 시장예식. 시장예식이 참회의절을 포함해서 하는 그 고해 화해 예식입니다. 교회법에서 <clears throat> 말하는 고해성사는 해라 하지 마라. 딱 하나예요. 1년에 몇 번? 두 번이죠. 원래는 한 번이에요. 한국 교회는 두 번. 그러나 원칙적으로는 두 번. 아, 한 번. 근데 한 번은 언제 하느냐? 부활 때. 근데 고해성사를 왜 의무지게 했느냐? 두 번이라는 건 다 외우고 있고 알고 있는데 왜 교회가 신자들로 하여금 두 번 혹은 한 번 이상 꼭 해야 된다. 그때는 언제냐? 부활 시기, 이제 부활을 앞두고서 그걸 꼭 하라고 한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연결돼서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하나만 알고 딱 하면은 뭐 교회에서 그렇게 했는가 보다. 그래서 그걸로 끝나버리는데 <clears throat> 왜 교회에서 한 번 하라고 두 번, 한국 교회에서는 두 번 하라고 그러냐면 옛날에 우리가 고해성사를 안 줬어요. 잘 안 줬어요. 왜냐고요? 자주 주는 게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고해성사를 함부로 하면은 성사가에 대해서 쉽게 너무 생각한다 그래서 교회 자체에서 성사를 잘 안 줬어요. 그리고 막 보겠다고 떼쓰는 사람한테는 보석을 엄청나게 크게 줬어요. 그래서 그 이유는 뭐냐면 죄 짓지 말라예요. 보석, 그 성사를 보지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죄를 짓지 말라. 보석이 크니까. 그래서 뭘 어떤 심한 그 보석을 주냐면은 예를 들면은 화해성사의 변천에서 초대교회는 참회기간이 있었는데 통상적으로 몇 년씩 지속되는 참회기간 동안 참회자는 자신에게 부여된 보속을 완수해야 된다. 몇 년 동안요. 그래서 고해성사를 잘 안 받던 거예요. 몇 년 동안 해야 되니까. 아주 짧은 죄는 뭐 며칠이면 되겠지만은 심한 죄는 몇 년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성사를 잘 안 봐요. 그러니까 성사를 잘 안 보게 되고 죽기 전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예요? 죽기 전에 한 번만 봐도 된다. 그래서 요즘까지 죽기 전에 한 번만 보면 되지 않느냐. 많은 냉담자들이라든가 세례를 미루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잖아요. 죽기 전에 세례 받지? 그래요. 죽기 전에 세례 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죽기 전에 성사 보시면 되고. 근데 언제 죽을 건데요? 그걸 몰라요, 우리가. 언제 죽을지만 알면은 딱 그때 봐서 성사 보고 세례 받으면 되는데 언제 죽을지 몰라가지고 미리미리 해놓는 게 좋죠. 그래가지고 이제 성사를 잘 안 주고 성사를 잘 안 봤어요. 그러니까 미사를 하는데 신자분들이 많은데 영성체를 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왜냐면 자기 죄인이니까. 그리고 그 사람들이 위로를 받는 게 뭐냐면은 비록 영성체는 안 해도 노래 있죠. 그저 바라만 보아도 위로가 된다 해서 성체를 바라보고 성체 앞에서 기도하고 그랬어요. 그것이 뭐의 유래냐면은 성체조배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체조배의 유래가 그저 성체만 바라봐도 좋으니까 그래서 성체조배란 거예요. 근데 이게 성체조배라는 게 신자들이 기도하는 거니까 교회 입장에서는 반대 안 하잖아요. 좋잖아요. 근데 자꾸 그런 사람들이 늘어나니까 이거 안 되겠다. 그러니까 사람들 보고 강제적으로 고해성사 봐. 언제? 부활 때. 고해성사가 목적이 아니라 영성체를 하게 하는 게 목적입니다. 고해성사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영성체를 안 하시는 분은 없죠. 고해성사 보고 나서. 고해성사를 안 봐도 영성체를 하는데 고해성사를 보고서 영성체를 안 하시는 분은 좀 드물어요. 그래서 고해성사를 이제 안 보고 계속 성체 앞에서 기도하니까 교회 입장에서 아, 이거 뭔가 좀 문제가 있다. 그래가지고 교회 앞에서 성체 앞에서 기도하는 것은 신심행위잖아요. 전례가 아니거든요. 신심행위이기 때문에 그 신심행위를 전례로 끌어들여요. 전례로 끌어들이려면은 뭐가 조건이 돼야 되냐면은 교회 안에서 주교회에서 인준한 전례서를 통하고 사제가 할 때, 그럴 때 전례라고 그래요. 근데 성체조배는 사제가 없어도 여러분들 충분히 기도하잖아요. 근데 성체조배할 때 기도할 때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대부분 말씀만 하시죠. 주구장창 얘기만 하다가 시간 됐다? 그리고 이제 가시잖아요. 말도 안 듣고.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듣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말, 즉 오늘날 우리가 하고 있는 성체조배는 하소연의 시간이죠.
하느님과 화해를 하려고 왔는데 화해가 아니라 하소연 시간이에요. 그리고 뿌듯해져가지고 가요. 스스로 만족을 느끼고. 그러니까 교회에서 이것만으로 부족하다 그래서 성체 강복을 합니다. 성체 강복은 구제입급 이상들이 하잖아요. 그래서 성체 조배 후에 성체 강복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전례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례는 우리들의 생활에 도움이 되고 하느님과 화해하는 것을 목적으로 해요. 즉 전례의 목적이 뭐냐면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하느님을 흠숭하고 자신의 성화를 위한 것이 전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거룩해지려고, 그리고 거룩해지지 않는다면은 전례의 참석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화해성사, 고해성사 역시 하느님과 화해를 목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해가 안 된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1년에 한 번 우리가 성체를 모시고 하나님과 화해를 하는 것이 여러분들 우리의 그 성사생활 그리고 고해성사의 목적입니다. 자, 그리스도교 신자들은 입문성사인 세례, 견진, 성체를 통해서 하느님의 자녀로서의 성숙을 해왔습니다.